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택배가 또 왔습니다. 택배 가지고 한번 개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뜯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지갑인가 이건 또? 뭐 일본어 써져 있어가지고, 아니 일본어 써져 있어가지고 뭐 630엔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여기를 보시면 630엔, 630엔 맞나? 모르겠네요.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가 이렇게 있는데요. 박스는 치우고 이렇게 있는데 얘를 한번 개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개봉시키냐면 이 부분 테이프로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뜯고 이 부분을 제거를 해줄게요. 됐고요. 하나씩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토미카 76번 혼다 시빅 타입 R. 네, 이게 원래 초에 특별 컬러도 있는데 특별 컬러는 검정색입니다. 근데 그건 좀 아직 구하지 못했고 흰색 일반 버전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한글로 되어 있고요. 여기 그 다음 거는 토미카 2014년에 나온 비닐에 싸져 있나 이게? 비닐에 싸져 있는 것 비닐에 싸져 있네요. 비닐 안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잘 보시면 싸져 있습니다. 토미카 2014년에 출시된 토미카 11번 SLT 바이퍼 GTS라는 차량인데요. 얘는 마트에도 팝니다. 빨강색으로요. 하지만 저는 검정색으로 구했고요. 검정색 보시면 여기 특별 칼라라 적혀있죠. 네, 이게 원래 이게 특별 컬러거든요. 특별 컬러는 검정색. 검정색이 좀 더 가치가 있는 거고 빨강색은 그냥 일반 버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어 있고 그 다음 거는 오, 이거 되게 무겁다. 이거 되게 무거운데 토미카 12번 토요타 알파드 특별 칼라입니다. 이제 이거 검정, 이 좀 검정색이라 하기보다는 좀 남색? 네, 좀 뭐라 해야 되지? 어이쿠, 좀 진한 파랑색, 엄청 진한 파랑색. 네, 이 색을 뭐라 하더라? 까먹었네. 남색이라던가 모르겠습니다. 토미카 2015년에 출시된 거고요. 12번 제품이고 토요타 알파드, 네, 특별 컬러입니다. 일단 얘가 특별 컬러가 그냥 특별 컬러 좀 남색이라 해야 되나? 뭐 이 색인데, 일반 버전은 이제 흰색 버전이고, 흰색은 이제 마트에서도 많이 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거는 토미카 13번 닛산 스카이라인 GTR 프리미엄 토미카인데요. 닛산 스카이라인 GTR 흰색 버전입니다. 샀고, 일단은 얘는 2017년에 새로 나온 6번 스바루 BRZ라는 차량인데요. 얘가 특별 컬러가 또 있어요. 특별 컬러가 또 있는데 특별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하지만 노란색은 너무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구하지 못했고요. 얘는 일반 버전이고, 그 다음 거는 이겁니다. 스바루 WRX STI 타입 S라는 차량인데요. 2015년에 새로 나온 거고 112번입니다. 일반 버전은 파랑색인데요. 파랑색은 아직 갖고 있진 않고 그냥 특별 컬러로 구입했고요. 제가 원래는 특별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개봉을 안 하거든요. 네. 하지만 이제부터 특별 컬러를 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개봉을 안 한 토미카도 다 개봉할 거고요. 네, 이때까지 개봉을 안 한 토미카는 다 개봉을 하려 하는데요. 제가 그때 그래서 제가 이거 말고 어떤 걸 개봉할 거냐면 이것도 물론 개봉할 거예요. 개봉할 텐데 이겁니다. 토미카 이거 스포츠카 콜렉션. 이건 제가 미개봉 놔뒀었거든요. 이 닛산도 일반 버전으로 있고, 포커스도 일반 버전으로 있고, 이 닛산도 일반 버전으로 있어서 여기는 토미카 다 일반 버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개봉을 했는데 오늘부터는 그냥 뭐 이런 미개 좀 뭐라 똑같은 모델이었어도 개봉할 거고, 색깔 특별 컬러 색깔만 다른 것도 제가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이것도 제가 미개봉을 놔둔 건데 오늘 개봉을 하려 합니다. 토미카 2017년에 새로 나온 60번 이스즈 엘프, 네, 견인차, 아니 좀 자동차 운반 하는 거, 흰색 제품 특별 컬러. 그래서 제가 이 녀석 얘네들 다 개봉할 거고요. 특히 얘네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 중에 특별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얘 너무 무겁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컬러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